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경제적 통찰력을 길러주는 경제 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의 경제 아카데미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오늘의 경제 아카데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십칠일 동아일보, 오늘의 제목은 임대차법 이후 매매 발길 뚝, 수도권 외곽 깡통 전세 조짐. 어, 전세는 잘 나가는데 매매는 잘 안 되어요. 전세값이 천만 원 정도만 보태면 아파트를 살 수 있지요. 그런데 사려는 사람이 없죠. 지금 매매값이 오르긴 기대하기 어려워요. 십육 일 경기도 안산시 상록 서해아파트 입주 이십 년 된 에다 주변의 그린벨트 지역이어서 최근 집값 상승 기대도 이곳 집값은 거의 제자리 걸음을 하였습니다. 반면 전세값은 한 달 사이에 삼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이 올랐습니다. 이 아파트 전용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는 이달 삼 일 이억 천만 원의 전세 가격을 체결하였습니다. 어, 같은 크기의 매물이 칠월 말에 이억 원에 매매 거래되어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안산시 상록구 푸른마을 주공 오 단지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역시 지난달 이억 원에 팔렸던 일 층 매물이 이달 들어 십이 일 삼천만 원이 더 비싼 이억 삼천만 원의 전세가 거래되었습니다. 최근 수도권 일부 지역의 아파트 전세값이 매매가격을 넘어서는 사례가 잇따라 나오면서 깡통 전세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깡통 전세는 집값이 전세값을 밑도는 경우를 말합니다. 잘못하면 전세금을 일부 혹은 전부를 떼일 수도 있는데 매물이 부족해 위험을 무릅쓰고 전세 계약을 하는 것이라고 공인 관계자는 말하였습니다. 규제, 대출 규제가 강화되자 어, 투자자들이 수도권 외곽 아파트의 매매를 꺼리는 한편 임대차법 시행으로 기존 주택의 눌러앉는 수요가 전세 가격은 상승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으로 보입니다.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어, 용인 한숲시티 삼 단지 전용 사십사 제곱미터는 이달 초 일억 팔천만 원의 전세가 거래되었습니다. 지난달 말 매매 가격이 일억 팔천사백만 원보다 겨우 사백만 원 낮은 수준입니다. 이달 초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 매매 거래된 인천 중구 영종, 영종 신명 스카이뷰 주월 전용 면적 오십육 제곱미터는 전세 시세가 이억 원에 달합니다. 매매와 전세 차이는 이천오백만 원밖에 나지 않습니다. 이런 조짐은 통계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케이비 부동산 리브원에 따르면 안산시, 어, 상록구 아파트 매매가 최근 사 주 연속 하락을 세를 보이고 있는 반면에, 어, 전세 가격은, 어, 매주 전주 대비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퍼센트씩 상승하였습니다. 용인시 처인구도 같은 기간에 매매 가격이 영에서 영 점 일 퍼센트보다 전세 가격은 영 점 이오에서 영 점 삼삼 퍼센트 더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어, 매매가, 매매가 대비 전세가 비율은 나타내는 전세가율도 소폭 상승세입니다. 안산시는 육십칠 퍼센트, 용인시는 육십팔 퍼센트, 어, 인천 중구는 전세가율이 육십칠 퍼센트로 전주 대비 영 점 오 포인트나 상승하였습니다. 같은 기간 전국 아파트 매매가 대비 전세가 비율은 육십팔 퍼센트에서 어, 육십팔 퍼센트였습니다. 예, 주택도시보증공사에 따르면 주인이 세입자에게 전세보증금을 제때 돌려주지 못해 국가가 대신 갚아주는 보증, 어, 액수는 팔월 말 기준 삼천, 어, 삼천억 원으로, 어, 지난해 총액이 이천팔백만 원보다 훨씬 넘었었습니다. 보증보험 가입자가 늘며 나타나는 현상이지만 앞으로도 수도권 아파트 전세가 계속 상승하면 보증액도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권대중 교수는 수도권 외곽 지역은 임대차법 시행 등으로 전세 매물이 줄어드는 상황에서 각종 규제의 투자 수요가 줄어들고 있다며 본격적으로 집값이 조정 국면에 들었을 경우 깡통 전세 현상이 더욱 확산될 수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오늘은 임대차법 이후 매매 투자 발길 뚝, 수도권 외곽 깡통 전세 조짐, 매매가 하락 속에 전세가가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 있습니다. 안산 일부는 삼천에서 사천만 원 매매가보다 뛰어넘는 아파트가도, 아파트도 있고, 어, 대출 규제 강화되어 매매를 꺼리고 임대차법 시행에 전세 매물이 줄어 전문가들은 집값 하락대에는 깡토, 깡통 전세가 확산될 것이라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깡통 전세 정보가 여러분의 발전에 도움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경제아카데미티비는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